이게 우리가 플래터를 준비하는 기본이에요. 애드온을 깔아놓고 나서 이제 인벤을 가는 거야. 우리 모든 와우에 대한 정보는 인벤에서 하죠. 인벤에서 하는데 여기 아래로 내리면 이 WeakAura 게시판이라는 게 보일 겁니다. 여기 정보 공유 게시판에 WeakAura 게시판이라고 있어요. 이거를 클릭을 하면 이제 우리가 쐐기 할 때 필요한 WeakAura들 나중에 무조건 써야 될 거예요. 그래서 쐐기 할 때 다른 사람들이 애드온 딴 거 안 써도 WeakAura는 써요. 정보량이 너무 달라. 정보량 차이가 너무 심해. 그래서 쓰는데 여기 보면 이 호불님, 우리의 신 같은 존재 호불님이 혼자 지금 추천 235개잖아. 요번 거를 클릭을 합니다. 요번 걸 클릭을 해요. 클릭을 하면 이제 이게 우리가 쐐기에 관련된 WeakAura예요. 나중에 뭐 이거 세팅하는 법도 알려줄게요. WeakAura 쓰시는 분들 지금 세팅하는 것도 좋아요. WeakAura는 진짜 너무 중요해서. 그리고 이제 좀 이걸 무시하고 내리면 이제 이게 호불님만의 플래터 nameplate 요거에 대한 사이트로 연결시켜 줄 수 있는 링크가 이 아래 있어요. 이거를 클릭합니다. 이거를 클릭하면 이제 호불님의 nameplate 그 문자열을 가져올 수 있는 사이트에 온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거 1번이랑 2번이랑은 그냥 내 입맛대로야. 약간 달라. 그냥 호불님이 두 개로 나눠주신 거야. 이런 걸 원하면 이런 걸 쓰고 이런 걸 원하면 이런 걸 쓰라는 건데 내 화면에 나오고 있는 프로필은 1번입니다. 저는 1번을 사용해요. 그래서 이거를 누르는데 이 사이트, 이 연결 프로그램이 크롬이어야 돼. 익스플로러로 틀면 안 틀어져요. 이 와고로 보내는 사이트인데 와고가 안 열려요. 익스플로러로 틀면. 지금 크롬이죠. 그래서 크롬으로 들어가면 이제 이 사이트가 와지는데 뭐 영어 어떻게 샬라샬라샬라 다 무시하면 되고 여기 copy plater import string이라고 돼 있잖아요. 요거를 클릭하면 우리가 문자열을 복사했다고 메시지가 뜰 거예요. 이걸 클릭하면 문자열을 복사했다고. 그럼 이거 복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게임 화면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게임 화면으로 넘어가면 이쪽으로 넘어가면 게임 화면이죠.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가 항상 애드온을 설정할 때는 슬래시하고 애드온 이름을 쳐주면 돼요. 슬래시 플래터라고 치면 이제 플래터 이게 나오죠. 플래터도 조작이 엄청 많이 가능해요. 뭐 이런 것 저런 것부터 해서 다 조작이 가능한데 그 중에서 우리가 이제 아까 가져온 문자열을 쓰기 위해서는 여기 프로필에 들어가면 이 프로필 가져오기가 있어요. 남의 걸 가져오는 거야. 여기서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가져오기를 딱 누르면 이제 여기 번쩍번쩍 거리죠. 글씨를 쓸 수 있게끔. 그럼 여기다가 우리가 방금 가져온 문자열을 컨트롤 V를 누르면 그 문자열이 다 들어가는데 아마 컴퓨터가 멈출 거예요. 잠깐. 그러면 당황하지 말고 기다려요. 원래 문자열이 엄청나게 많아서 오래 걸려. 가만히 기다리면 이제 문자열이 쫙 뜰 거예요. 그러면 확인을 누르면 이제 뭐 적용 중인데 그 리로드 한번 하시겠습니다. 까하고 눌렀을 때 yes 누르면 이제